오, 제발 사람들이 전쟁을 멈추고 아나반사띠 300만 명을 나게 하소서. 70억의 선하님이 도우소서. 오, 제발 사람들이 전쟁을 멈추고 아나파티 300만 명을 나게 하소서. 70억의 선하님이 도우소서. 오, 제발 사람들이 전쟁을 멈추고 아나파티 300만 명이 나게 하소서. 70억의 선하님이 도우소서. 전 세계가 1, 2, 3번이 늘어나고 있음으로써 인류의 멸망업이 멀지 않았습니다. 음? 각종 내전, 그 전쟁으로 악이 많이 늘어났고 그 악이 또 제3차 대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게 3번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각자 자리에서 오온의 주관성을 재운 사람을 그 자리에 저절로 통찰력과 지혜가 확보되니까 1만 명씩 확보되면 국가 안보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콘서트장, 영화관, 테니스장, 축구장에 나가서 여성도둑의 노예가 되는데 시간을 쓴다면 누가 지켜주지 않습니다. 1, 2번, 3번 입장에서는 인간의 활동을 쉬게 하는 일이 상당히 급합니다. 1번은 지구의 환경 파괴 오염 범위가 점점 늘어나는 거. 2번은 야, 이렇게 힘드느니 차라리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어. 비존재에 대한 열망이 수십억 늘어나는 거. 그것도 무시할 수 없는 마음의 힘이라고 했죠. 그러면 핵무기를 터뜨릴 수 있는 분들을 괴롭힐 수 있습니다. 야, 빨리 시작해. 바로 지금이야. 이길 수 있어. 그 반대는 또 자극하겠죠. 야. 그래서 지구 자정작용일 수 있다고 그랬어요. 100년도 못 가는 지구가 되느니 1000년 가는 지구가 되려고 일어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지구의 환경 파괴에 휴식기도 강제로 가질 수 있고 뭐든지 조심한 인류가 돼서 중화제를 가지고 물질 집착의 독을 줄여나간다면 더 행복한 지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500년 뒤에는 500년 뒤에도 그모만 나니까 뭐든지 한쪽 면만 볼 수 없습니다. 인간은 오온의 주관성만 재운다면 그 자리에 저절로 오온의 객관성, 통찰력, 지혜를 갖춘 신의 자리가 훅 들어옵니다. Automatically 쉽게 개발할 수 있습니다. 그걸 안에서 서로 다 파괴해서 죽여버린다면 누굴 위한 일입니까? 각자 정부에서 1만 명만 개발하더라도 핵무기 비용이 안 들고 3차 대전 안 일어날 수 있습니다.